안녕하세요, 수리입니다. 잠깐 코로나 방역수칙이 하향된 시기라 이천이십일 년 새해여행으로 말레이시아 국내 랑카위를 다녀왔습니다. 편견 없이 봐주세요.
아, 진짜 오랜만에 공항 온다.
Nearest exit may be behind you. In the event of a landing on water, slide rafts are
아, 또 뜨거워. 아, 뜨거워.
Ladies and gentlemen,
아, 뜨거워, 뜨거워.
어,
너거 열렸네? 김 모락모락 나. 아, 진짜 김나, 김나, 김나. 먹어봐. 맛있어? 빨리 먹어봐라.
언니 거 열어서 먹어.
뜨거워. 아, 왔다. 오랜만에 에어아시아. 마스크 두 겹 쓰고 왔어요. 카위. 아무도 없어. 여권 줘야 돼? 응. 와, 가격 진짜 괜찮다. 일 인당 백오십 per person? 역시 수리산 랑카위. 마시는 것도 아니고. 어, 나쁘지 않은데?
버자야.
응. 오랜만에 태닝한다. 날씨 진짜 좋아서 너무 좋다. 태닝하기.
아, 내 말이.
그치. 브라우니가 될 거예요. 휴가 노는 느낌이 난다.
아, 귀여워.
아, 근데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자기가 뒤집어서 가. 와, 귀여워. 아, 이거 너무 좋다.
우리 약간 컨셉 하나 찍을까?
나 이거 어떻게 마셔? 이렇게? 휴가라서 너무 좋다.
제일 재밌긴 하다.
야.
찍어줄까? 돌려가지고.
안녕. 시원해? 아, 뜨거워. 아래로 내려가고 싶어? 이렇게 수영 후에 먹는 튀김이 너무 맛있어. 맛있어? 셔틀 타고 체크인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리조트는 리조트네? 야. 아, 이렇게 보니까 또 되게 외국 같다. 말레이시아 외국 맞는데. 이미 마음은 현지.
아이고, 아야.
어, 그래 beachfront일 것 같아.
아니야, 아닐 것 같은데. 가릴 것 같은데.
아, 그래 들어가 보자. 아, thank you. 오, 어, 욕조 있나? 아니, 있는 것 같아. 어.
아, 들어갈 걸.
야! 엄마, 문이 잠겼나? 아, 열어? 아, 야, beachfront야! 바다잖아. 나 이거 좋은데? 오, 좋다. Thank you so much. 욕조 있지? 그치? 어, 괜찮. 저 What a wildlife냐? 아, 진짜 sunset 타이밍 딱이다.
빈백 있는데 가서 먹으면 맛있어.
Sunset time.
동영상으로 계속 찍으라고?
몰라?
뭐 한다고?
찍고 마시라고. 들고 있어.
아.
말뚝 박더니 firework 준비해. 노을은 이제 다 졌다. 어, 애기도? 저기 연기가 장난 아니다. 이런 것도 분위기가 좋다. 아,
어디?
크라비.
아?
그치? 뭔 느낌인지 알겠지? 진짜 여행 온 느낌이 확실히 난다.
아니. 아, 여기 와인 엄청 많다.
와인 면세라서 와인 사러 왔어요.
아, 지금 약간 너무 내 스타일이야.
두 병 골라 그럼. <laughs> 근데 여기도 면세가라서 살 게 많은 것 같아.
와인이 너무 많아.
종류가 많아. 술만 지금 네 병을 샀네?
근데 우리 이거, 근데 우리 이거 사는 거 다 열 수 있는 거지.
우리 이 층짜리고 진짜 뭐가 없다. <laughs> 어, 이게 끝. 그러자. 랑 맛있겠다. 맛있어. 우리 살짝 좀 폭식할 것 같긴 하다.
비싼 게 이유가 많다.
맞아.
다시는 섬에서 못 나오니까 <laughs> 이거 사는 거야, 알았어?
<laughs> 우리 무슨 고립되니?
삼십이 인치 산 것 나 너무 웃기다. 근데 밥 먹고 와서 좀 쉬다가 한 1시?
음.
한 시간 그때쯤 수영장 가야 하지 않아?
음.
아니, 없어.
조식 먹으러 걸어가는 길. 어, 날씨 좋은데?
정신
아, 힐링.
어, 맛있겠다. 치즈는 스크럼블 에그.
언니 건 저기 아니야?
아, yeah, that's it. Thank you. And
This pineapple, right?
money. 조금 늦게 와가지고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반했고. Happy holiday. 시원하다. 야! 경치 좋아요. 아, 완전 시원해. 그래, 날씨 좋은데? 구름이 있어서 이뻐. 어.
근데 약간 비올 것 같은 기분이 들어.
근데 무거운 비는 아닐 것 같은데?
저것다, 저기.
아, 이쪽은 좀 무겁다. 여기서 한다고 하던데?
카운트다운 한대?
어, 한대. 그래서 내가 가보고 싶다고 했거든. 오늘 카운트다운 하고 괜찮은 것 같은 거지. 근데 fully book이래. 아까워.
셔틀 내 생각에 삼십 분 넘게 기다려야 돼, 타려면.
아, 진짜 여기에 단점. 셔틀. 진짜 잠자리가 많은데.
Happy New Year! 어어.
이 정도면 괜찮?
어어.
입구에 나왔니?
응.
어, 역시 진짜 맛있다.
대충? 그냥 톡 터뜨려도 될 것 같은데? 저쪽으로 날리면? 어때?
안 날리지 마.
아, 달 진짜 예쁘다. 새해에는 좋은 일만 진짜 가득했으면 좋겠다. <laughs>
Yeah, but can you have like a chili with the soy sauce? Yeah.
아, yeah, yeah. We love chili party, so. Ah, looks so nice. Thank you very much. 좋아. Pastime.
짠, 짠, Happy New Year.
바다가 안 보이나? 야, 줄 진짜 많다. 이게 다 아침 줄이야? 아니야, 근데 빈자리 많아. 어제보다는 좀 정제된 양? 소리가 너무 좋아. 발코니에서 보이는 원숭이네. 이쪽 안 본다. 쟤 되게 예쁘게 생겼는데.
이제 갔을 때.
왜? 슬슬 노을 질 시간이긴 한가 보다. 근데 그래도 구름이 빨리 움직여서 괜찮을 수도 있어. 근데 낮에 보니까 또 더 이쁘기는 하다. 이쁘지 않을까? 이렇게? 여기 정도만? 아, 맛있겠다. 머리 풀게나 묶게나? 뭐야? 뭘 찍는 거야? 너 그냥 막 찍고 있지? 너 뭐 하는 건데? 왜 이상한 좀 하고 있는데? 오늘 날씨가 좀 흐린데? 제트스키 타고 워터스키, 수상스키 타러 갑니다. 어! Why you look so easy? 아. <laughs> 자신감이 생겨서 멀리도 나갔네.
아, 진짜. 야, 너 내가 사람 안 보냈어. 어쩔 뻔했어. 저기서 못 오는 것 같더라. 아, 진짜 너무 웃겨. 나도 가고 싶어. 이렇게 왔어. 잠깐 니들아 저기까지 가 있는 거. 와, 바람이 쐬니까 진짜 확, 확 간다. 오, 장난 아니야. 아, 근데 나 지금 워터스키 해가지고 수상스키 때문에 다리 아파. 팔이 아파, 진짜. 나 그래서 지금 열심히 저었어. 거의 다 왔어. 와, 거의 다 왔다. 갈 고지가 멀지 않았어. 아.
여기다가 푸세콘 병까지 총 네 병은 거의 다 먹었어요.
체크아웃 하는 길, 공항 가는 길. 진짜 삼 박 사 일 너무 짧다. 된 거야?
꺼졌어.
아니, 안 꺼졌어.
화면이 꺼졌어.
좀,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벌써 랑카위 끝났구나.
원래?
맛있어? 진짜 이거 하나 받는데 되게 오래 걸렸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